엄마가 돌아가신 날 병원 창문으로 햇빛이 정말 따뜻하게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상하게도 아직 살아계신 것 같았어요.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빈 식탁을 봤을 때 그제서야 내가 진짜 혼자라는 걸 느꼈습니다. 장례식이 끝난 후에도 평소처럼 엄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. 습관처럼요. 전화번호부에는 아직도 엄마가 남아있는데 그걸 지울 용기가 없더라고요. 집에 가만히 있으면 엄마가 나한테 했던 말들이 하나씩 떠올라요. 밥은 먹고 다니냐? 요즘 얼굴이 안 좋다? 그게 그렇게 큰 말인지 몰랐어요. 가장 자주 떠오르는 건 엄마가 마지막으로 병원 침대에 누워 계시던 날이에요. 그날 엄마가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죠. 나는 너 걱정 안 해. 너는 잘 살 거야. 그게 마지막 말이었습니다. 그 말이 너무 따뜻해서 울 수가 없었어요. 그런데 지나고 나니까 그게 이별 인사였구나 싶더라고요. 어릴 땐 몰랐어요. 엄마가 내 도시락에 매일 뭐가 들어갔는지, 아버지가 왜 그렇게 늦게 들어오셨는지. 그때는 그게 다 잔소리고 간섭이고 답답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그 모든 게 사랑의 방식이었더라고요. 엄마는 늘 뒤에서 챙겼고 아버지는 말없이 묵묵히 지켜보셨죠. 솔직히 제일 마음에 걸리는 기억이 하나 있어요. 엄마가 아플 때 병원 자주 못 갔습니다. 일 핑계 대고 시간 없다고 하고 사실은 그 아픈 모습을 마주하기가 두려웠던 것 같아요. 그게 지금도 너무 죄송합니다. 엄마가 그때 날 얼마나 기다렸을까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요. 부모님이 떠나고 나서야 집에 남겨진 물건들이 눈에 들어왔어요. 엄마가 접어둔 내 손수건, 아버지가 모아둔 나 어릴 적 사진들. 그걸 보면서 알게 됐죠. 나는 한 번도 부모님 곁을 떠나본 적이 없었다는 걸. 늘 그분들 품 안에 있었던 거예요. 지금은 저도 아이를 키우는 부모가 됐습니다. 아이한테 야단치고 밥 안 먹었다고 잔소리하고 그러다 문득 거울을 보는데 내가 우리 엄마 얼굴을 하고 있더라고요. 그때 좀 울컥했어요. 나도 이제야 부모님 마음을 이해하게 된 거죠. 가끔 꿈에 엄마가 나옵니다. 아무 말 없이 그냥 날 보고 웃어요. 그럴 때마다 엄마한테 못했던 말들이 마음속에서 맴돌아요. 그동안 너무 고마웠어요. 그땐 몰랐어요. 너무 늦게 알아서 미안해요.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아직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지금 오늘 사랑합니다 라는 말 꼭 전하세요. 너무 늦기 전에. 그리고 이미 떠나보내신 분들이라면 저처럼 그 따뜻한 기억을 가슴 깊이 간직하셨으면 합니다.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기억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. 그게 위로가 될지도 모르니까요.